에스겔 41장부터 43장까지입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에 이르러 그 문벽을 측량하니 이쪽 두께도 여섯 척이요 저쪽 두께도 여섯 척이라 두께가 그와 같으며 그문 통로의 너비는 열 척이요 문 통로 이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요 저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며 그가 성소를 측량하니 그 길이는 마흔 척이요 그 너비는 스무척이며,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내전문 통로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는 두척이요, 문 통로가 여섯척이요, 문 통로의 벽의 너비는 각기 일곱척이며, 그가 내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스무척이요, 너비는 스무척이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지성손이라 하고, 성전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가 여섯척이며, 성전 3면에 골방이 있는데 너비는 각기 내척이며, 골방은 3층인데 골방 위에 골방이 있어 모두 서른이라 그 3면 골방이 성전 벽 밖으로 그 벽에 붙어 있는데 성전 벽 속을 뚫지는 아니하였으며, 이 두려 있는 골방은 그 층이 높아질수록 넓음으로 성전에 둘린 이 골방이 높아질수록 성전에 가까워졌으나 성전의 넓이는 아래 위가 같으며, 골방은 아래층에서 중층으로 위층에 올라가게 되었더라. 내가 보니 성전 삼면의 지대, 곧 모든 골방 및 지대의 높이는 한 장대, 곧큰 자로 여섯 척인데, 성전에 붙어 있는 그 골방 바깥 벽 두께는 다섯 척이요, 그 외에 빈터가 남았으며, 성전 골방 삼면의 너비가 스무 척 되는 뜰이 들려 있으며, 그 골방 문은 다 빈터로 향하였는데 한 문은 북쪽으로 향하였고 한 문은 남쪽으로 향하였으며 그 들려 있는 빈터의 너비는 다섯 척이더라. 서쪽들 뒤에 건물이 있는데 너비는 일흔 척이요 길이는 아흔 척이며 그 사방 벽의 두께는 다섯 척이더라. 그가 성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백 척이요 또 서쪽들과 그 건물과 그 벽을 합하여 길이는 백 척이요. 성전 앞면의 너비는 백척이요. 그앞 동쪽을 향한 뜰의 너비도 그러하며. 그가 뒷뜰 넘어 있는 건물을 측량하니 그 좌우편 회랑까지 백척이더라. 내전과 외전과 그 뜰의 현관과. 문 통로 벽과 닫힌 창과 산면에 들려있는 회랑은 문 통로 안쪽에서부터 땅에서 창까지 널반지로 가렸고 창은 이미 닫혔더라. 문 통로 위와 내전과 외전의 사방벽도 다 그러하니 곧 측량한 크기 대로며 널판자에는 그룹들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두 그룹 사이에 종려나무 한 그루가 있으며 각 그룹에 두 얼굴이 있으니 하나는 사람의 얼굴이라 이쪽 종려나무를 향하였고 하나는 어린 사자의 얼굴이라 저쪽 종려나무를 향하였으며 온 성전 사방이 다 그러하여 땅에서부터문 통로 위에까지 그룹들과 종려 나무들을 새겼으니 성정 벽이 다 그러하더라. 외전 문설주는 네모졌고 내전 전면에 있는 양식은 이러하니 곧 나무 재단의 높이는 세척이요 길이는 두척이며 그 모퉁이와 옆과 면을 다 나무로 만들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앞에 상이라 하더라. 내전과 외전에 각기 문이 있는데. 문마다 각기 두 문짝, 곧 접는 두 문짝이 있어. 이 문의 두짝이요저 문의 두 짝이며 이 성전 문의 그룹과 종려 나무를 새겼는데 벽에 있는 것과 같고 현관 앞에는 나무 디딤판이 있으며 현관 좌우 편에는 닫힌 창도 있고 종려 나무도 새겨져 있고 성전의 골반과 디딤판도 그러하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 북쪽들로 가서 두 방에 이르니 그두 방의 하나는 골방 앞들을 향하였고 다른 하나는 북쪽 건물을 향하였는데 그 방들의 자리의 길이는 백척이요 너비는 신척이며 그 문은 북쪽을 향하였고 그방 3층에 회랑들이 있는데 한 방의 회랑은 스무척대는 안뜰과 마주대하였고 다른 한 방의 회랑은 바깥들 박석 깔린 곳과 마주대하였으며 그두방 사이에 통한 길이 있어 너비는 열척이요 길이는 백척이며 그 문들은 북쪽을 향하였으며 그 위층의 방은 가장 좁으니 이는 회랑들로 말미암아 아래층과 가운데층보다 위층이 더 줄어집니라. 그 방은 3층인데도 뜰의 기둥 같은 기둥이 없으므로 그 위층이 아래층과 가운데층보다 더욱 좁아짐이더라. 그한 방의 바깥담 곧 뜰의 담과 마주대한 담의 길이는 신척이니 바깥들로 향한 방의 길이는 신척이며 성전 앞을 향한 방은 백척이며 이 방들 아래에 동쪽에서 들어가는 통행구가 있으니 곧 바깥들에서 들어가는 통행구더라. 남쪽 골방 들 맞은 쪽과 남쪽 건물 맞은 쪽에도 방 둘이 있는데 그두방 사이에 길이 있고 그 방들의 모양은 북쪽 방 같고 그 길이와 너비도 같으며 그 출입구와 문도 그와 같으며 이 남쪽 방에 출입하는 문이 있는데 담동쪽 길 어귀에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좌우골방들 앞곧 북쪽과 남쪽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여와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에서 먹을 것이며 지성물, 곧 소재와 속제제와 속건제의 재물을 거기 둘 것이니, 이는 거룩한 곳이라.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하므로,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에 바로 바깥들로 가지 못하고 수종드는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 것이니라 하더라. 그가 안에 있는 성전 측량하기를 마친 후에 나를 데리고 동쪽을 향한 문의 길로 나가서 사방 담을 측량하는데, 그가 측량하는 장대, 곧그 장대로 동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그 장대로 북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그 장대로 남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서쪽으로 돌이켜 그 장대로 측량하니 500척이라. 그가 이같이 그 사방을 측량하니 그 사방 담안 마당의 길이가 500척이며 너비가 500척이라. 그 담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더라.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니 곧 동쪽을 향한 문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니 그 모양이 내가 본 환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러 올 때에 보던 환상 같고, 그발 강가에서 보던 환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성전에서 내게 하는 말을 내가 듣고 있을 때에 어떤 사람이 내 곁에 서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는 내 보좌의 저소, 내 발을 두는 저소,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에 영원히 있을 곳이라. 이스라엘 족속, 곧 그들과 그들의 왕들이 음행하며 그 죽은 왕들의 시체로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그 문지방을 내 문지방 곁에 두며 그 문설주를 내 문설주 곁에 두어서 그들과 나 사이에 겨우 한담이 막히게 하였고 또그 행하는 가증한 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노하여 멸망시켰거니와 이제는 그들이 그 음란과 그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제거하여 버려야 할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 가운데에 영원히 살리라 인자야 너는 이 성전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여서 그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고 그 형상을 측량하게 하라. 만일 그들이 자기들이 행한 모든 일을 부끄러워하거든, 너는 이 성전의 제도와 구조와 그 출입하는 곳과 그 모든 형상을 보이며 또그 모든 규례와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윤례를 알게 하고 그 목전에 그것을 써서 그들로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 꼭대기 지점의 주인은 지극히 거룩하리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재단의 크기는 이러하니라. 한 자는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넓이가 더한 것이라. 재단 밑받침의 높이는 한 척이요. 그 사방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 가로 둘린 턱의 너비는 한 뼈미니 이는 재단 밑받침이요. 이 땅의 다운 밑받침면에서 아래 층의 높이는 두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척이며 이 아래 층면에서 이 층의 높이는 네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척이며 그 번제단 위층의 높이는 네척이며 그 번제하는 바닥에서 솟은 뿌리 내시며 그 번제하는 바닥의 길이는 열 두척이요 너비도 열 두척이니 네모반듯하고. 그 아래층의 길이는 열네 척이요, 너비는 열네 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밑받침에 둘린턱의 너비는 반 척이며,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니라. 그층계는 동쪽을 향하게 할지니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재단을 만드는 날에 그 위에 번제를 드리며 피를 뿌리는 규례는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를 가까이 하여 내게 수종드는 사도계의 자손 레위사람 제사장에게 너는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를 주어 속죄 제물을 삼되. 내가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의내불과 아래층 내 모퉁이와 사방 가장자리에 발라 속죄하여 제단을 정결하게 하고 그 속죄 제물의 수송아지를 가져다가 성전에 정한 처소 곧 성소 밖에서 불사를 찌며 다음날에는 흠없는 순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삼아 들여서 그 재단을 정결하게 하기를 수송아지로 정결하게 함과 같이 하고 정결하게 하기를 마친 후에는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내 가운데에서 흠없는 순양 한 마리를 들이되.나 여호 앞에 받들어다가 제사장은 그 위에 소금을 쳐서 나 여호 앞에 번제로 드릴 것이며. 7일 동안은 매일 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 제물을 삼고 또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떼 가운데에서 순양한 마리를 흠 없는 것으로 갖출 것이며 이같이 7일 동안 재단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려 정결하게 하며 드릴 것이요이 모든 날이 찬후 제8일과 그 다음에는 제사장이 재단 위에서 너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받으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